테슬라, 중국 부품 배제 선언. 테슬라가 중국산 부품을 다 배제한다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게 왜 세계 경제에 큰 충격일까요? 최근 미국 정부가 전기차에 중국산 배터리 부품이 들어가면 보조금 지급을 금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테슬라는 미국 생산 차량에서 중국산 배터리를 전면 배제하겠다고 밝혔죠. 이 조치 하나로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삼성에스디아이 같은 한국 배터리 기업들, 미국 시장에서 기회가 커졌습니다. 중국은 당연히 강하게 반발합니다. 자국 산업 보호라는 비판과 함께 미중 전기차 전쟁이 다시 불붙었죠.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선 가격 인상이 걱정입니다. 보조금 조건이 까다로워지면 전기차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거든요. 사실 이건 단순한 공급망 문제가 아닙니다. 배터리 원자재부터 기술력까지 중국이 너무 강해졌기 때문에 미국이 경제 안보 차원에서 견제에 나선 거죠. 이 와중에 한국 기업들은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중국 대신 공급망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전기차의 패권 전쟁은 부품을 누가 장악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이건 그냥 자동차 산업이 아니라 국가 전략이 됐어요. 미중의 경제 충돌은 점점 보이지 않는 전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기술력과 공급망의 중요성을 다시 확인하게 되죠. 여러분이라면 중국과 미국 중 누구의 전략이 더 효과적이라고 보시나요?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